펜이 생각날 땐 베스트펜.
안녕하세요, 베스트펜입니다. 오늘은 미꽃 수플레랑 펜트하우스의 신상 노트를 전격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미꽃 노트는 이 무궁화가 지금 그려져 있는데요. 이 일러스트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일기를 쓰거나 뭔가 중요한 거를 적을 때 딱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베스트펜과 손글씨계의 금손 미꽃 작가님의 니즈를 그대로 담아낸 콜라보 제품이라는 점. 미꽃이 사랑해요. 그 다음 바로 펜트하우스 보러 고고링.
그리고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도 너무 이뻐요. 정말 심플한 그 자체죠. 보시면은 이 구름 속에서 떠오르는 태양같이 펜트하우스만의 특별한 로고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금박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뒤에도 보시면은 펜트하우스 로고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둘이 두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미꽃 노트가 조금 더 살짝 도톰한 거를 보실 수 있는데 그만큼 가격 차이도 조금 난다는 점.
노트 시필 느낌 비교. 수플레 노트 내지가 어떤지 빠르게 훑어볼게요. 차르르. 노트를 열어보면 앞면은 부드럽고 뒷면은 서걱거리는 반전 종이랍니다. 두둥. 응? 뭐 하는 거야? 우선 내지의 뒷면에 필기를 해볼게요. 필기감이 서걱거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번엔 내지의 앞면에 필기해봤는데 이름에 걸맞게 진짜 푹신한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 소개할 노트는 펜트하우스의 신상품 노트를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모든 노트들의 장점이란 장점은 싹 모아서 특별하게 제작된 펜트하우스의 신상 노트입니다. 되게 실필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고 매끄러운데 그렇다고 해서 미끄러지는, 막 삐끗하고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잘 잡아주는 느낌? 뭔가 펜촉의 끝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유연하게 잘 나와요. 이제 본격적으로 미꽃 수플레 노트랑 펜트하우스 노트에서 잉크 발색력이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한번 시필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오늘 잉크를 총 5가지로 제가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가장 기본적으로 흔히 사용하는 스탠다드 잉크입니다. 균일적인 톤으로 글씨를 쓰거나 라인을 그릴 때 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펄 잉크. 세 번째, 두 가지 이상의 컬러로 분리되는 색분리 잉크. 네 번째, 미세한 펄 입자로 이루어진 발광 잉크. 다섯 번째, 펄과 발광이 섞인 잉크입니다. 이렇게 총 5가지로 구분지어봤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스탠다드 잉크 발색 비교입니다. 잉크가 마르기 전과 마르고 난 후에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와, 새벽 숲소리 컬러 진짜 이쁘죠? 보기만 해도 피톤치드가 느껴지는 색상이에요.
이 영롱한 이 푸른빛의 컬러, 마치 바닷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네요.
두 번째 펄 잉크입니다.
시필했을 때는 아직 잘 펄이 안 보이는데요. 잉크들은 마르면 진짜 대박이에요. 이따가 잉크들 다 마르고 비교샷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색분리 잉크입니다. 와, 벌써부터 이뻐. 여러분 보이시나요? 똑같은 잉크인데도 종이에 따라 이렇게 발색력이 차이가 큽니다. 수플레 노트는 바르자마자 핑크빛이 많이 올라오고 펜트하우스 노트는 푸른빛이 더 강하게 올라오는 게 신기하네요. 네 번째는 발광 잉크입니다. 펄잉크랑 비슷하지만 더 작은 펄감으로 이루어져서 자체 발광하는 느낌을 주는 잉크예요. 요거 요거 참 매력적이랍니다. 확실히 수플레는 이름에 딱 맞게 푹신푹신하고 부드럽게 써지고요. 펜트하우스는 미끄러짐 없이 잡아주는 느낌으로 써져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펄이랑 발광이 섞인 잉크입니다. 잉크를 퍼뜨릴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지금은 붉은 와인빛이 도는데요. 각각 노트의 발색력 차이가 얼마나 큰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미꽃 수플레 노트와 펜트하우스 스탠다드 노트의 잉크 발색력 비교를 보았는데요. 만약 직접 실물로 노트도 보고 잉크도 시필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베스트펜 매장으로 놀러오세요. 대환영!